아, 좋은 아침. 더 자, 더 자. 더 자. 너무 일찍 일어났네. 더 자. 그래, 그래. 좋은 아침. 아, 전기방석이 자동 차단됐어? 자, 다시 켜줄게. 따뜻해질 거야. 더 주무세요. 금방 따뜻해질 거야. 어야. 그래, 좋은 아침. 더 자, 더 자. 아, 그래, 그래. 누나 더 잘 거야. 더 자, 더 자. 만두 더 자. 금방 따뜻해질 거야. 음, 그래, 그래. 알겠어요. 금방 따뜻해질 거야. 그거 누워, 누워. 여기 누워. 따뜻한 데서 누워. <laughs> 잠을 좀 설쳤어? 그래요. 알았어요. 누나 오늘 새벽부터 막 움직여가지고 일찍 일어났어. 더 자. 괜찮아. 미안해. 안 깨워서 미안. 더 자, 더 자. 만두 더 자. 그렇지, 더 자. 거기 더 누워. 더 자, 더 자. 괜찮아, 괜찮아. 더 자. 봐, 금방 따뜻해졌지? 누워, 누워. 따뜻한데 누워. 더 자, 더 자. 더 자, 더 자. 만두 더 자. 더 자요. <laughs> 그냥 누워. 어, 그렇지. 이불 위에 누워. 거기 그냥 맨살은 뜨거워. 여기 누워. 여기 누우세요. 여기 누워. 여기 누워. 그렇지.